할렐루야, 조나씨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시편 백사십팔 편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창조하신 것을 하나님 뜻한 곳에 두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것은요, 존재의 의미가 있는 것이고 존재하는 모든 것이 자신의 존재의 의미를 인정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는 것이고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에도 인간의 몸속에 필요 없이 만든 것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맹장은요, 대장 끝에 붙어있는 기관이긴 한데 그 의미가 불분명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맹장 필요 없어 라고 말을 하는 상황까지 발생했죠. 정말 필요 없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연구에 의하면 맹장은 장 내에 있는 유익한 균을 보관하는 곳이고, 맹장으로 인해서 소화가 촉진되고 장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밝혀진 결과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간의 몸속에 있는 작은 기관도 다 쓸모가 있고 의미가 있는데 세상 모든 만물을 의미 없이 그냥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다 의미를 가지고 의미 있는 존재로 만드신 주의 뜻을 잘 기리며 하나님 뜻에 부합된 모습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귀한 영혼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온 땅에 있는 모든 만물과 인간은요, 존재의 의미를 부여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본문의 시인은 우리에게 찬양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의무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한 것은 사람은 말할 수가 있고 가락을 지어서 노래를 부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자연 만물은 입이 없어서 사람처럼 찬양을 못해요. 그럼에도 시인은 세상 모든 만물도 존재의 의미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언급합니다. 어떻게요? 곡조를 붙여서요? 아닙니다. 창조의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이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이에요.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칠 절입니다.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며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아멘.
입이 없는 자연 만물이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해요? 곡을 만들어서요? 아닙니다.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 본다면요, 피조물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창조하신 목적과 섭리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임을 우리는 잘 알아야 해요. 이를테면 태양의 목적이 뭐예요? 온 세상을 뜨겁게 비추는 것입니다. 그 비추는 행위를 다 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라고 시인은 말하는 것입니다. 우박의 의미는 뭐예요? 우박은요, 단단한 얼음 알맹이가 되어서 땅에 내리는 것인데 그 또한 단단하게 떨어질 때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광풍은 뭐예요? 말 그대로 무서운 바람이 되어서 해상에 휘몰아칠 때 섭리를 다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비는 메마른 땅을 적시고 강으로 흘러가고 바다로 모여서 들어갈 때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임을 시인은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 입장에서 보면은요, 너무 뜨거운 햇볕은 견디기 어렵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우박도 농사를 망쳐요. 또한 광풍이 불면 바다를 건너갈 수 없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세게 내리면요, 감당할 수 없어요. 하지만 앞에서 이야기한 모든 것을 인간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본다면, 모든 자연 현상을 세상 창조하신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본다면 하나님이 필요하시기 때문에 오늘도 비를 내리고 바람도 불고 햇볕도 강하게 장렬하는 것입니다. 시인은 이러한 믿음의 눈으로, 신앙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자연을 보니까는요, 자연 만물이 창조의 모습대로 살아가는 자연의 그 모습들이 찬양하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 만물이 그 자리에서 역할을 잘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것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요? 인간의 창조는요, 땅의 재료인 흙과 하나님의 호흡의 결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인간은요, 인간이 만들어진 재료를 잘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섭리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에요. 우리는요, 흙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우리는 강철이 아니라 흙이기 때문에 언젠가 부서질 수 있는 약한 존재라는 것을 자각하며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마음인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그 자리에서 있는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창조의 목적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임을 기억하며, 또한 하나님이 그 모습을 가장 귀하게 보시는 사실을 잊지 않으면서 우리가 주님을 향한 마음을 키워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본문의 시인은 직책을 언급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아멘.
시인은 세상의 왕들, 모든 백성, 고관들, 재판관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들은 어떠한 방식으로 주님을 찬양할까요? 왕은요, 자신에게 맡겨진 영토와 백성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잘 다스릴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고관들은요, 백성들의 고열을 쥐어짜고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백성을 사랑하고 주어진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재판관들은 뇌물을 받지 않고 공의와 정의를 따라서 재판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왕과 고관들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왕 중의 왕이신 하나님을 섬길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요, 왕이나 고관이나 재판관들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모든 있는 자리에서 직책을 갖고 있어요. 또한 세상에서 가진 직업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 리더로서, 어떤 이는 동역하는 영혼으로서, 어떤 이는 아버지로, 어머니로 각자의 자리에서 직책과 위치가 있어요. 다양한 직책과 직업을 갖고 우리는 삶을 살아가는데, 그래서 모든 성도들은 직업 현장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입술로만 노래 부르는 것이 아니에요. 입술로만 주님을 고백한다고 해서 그것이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 받은 맡은 바 일이 무엇인가 생각해보면 좋겠고, 각자의 자리에서 위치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영혼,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터가 불편하고 마음에 들지 않고 복잡한 일이 있다 하여도 마음을 붙잡고 성실하게 감당하여서 온전히 주님을 높일 수 있는 목적의 의미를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영혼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을 살며 주신 직분을 잘 수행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영혼 되게 하소서. 우리의 충성된 모습을 통하여서 찬양받으시고 주님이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있는 자리에서 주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귀한 영혼, 그 믿음의 반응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귀한 영혼 되게 인도하여 주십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